안녕하세요. 저는 여든 살 현직 의사이자 영양학 박사 이정훈입니다. 사람들이 저를 보면 꼭 물어봅니다.
선생님, 여든인데도 어떻게 이렇게 또렷하고 건강하세요?
저는 웃으며 말합니다. 저는 아침을 절대 대충 넘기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지켜온 아침 습관, 딱 다섯 가지 음식을 먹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다섯 가지 음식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꼭 강조하고 싶은 아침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과 양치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드셔야 합니다. 밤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자는 동안 땀도 조금씩 흘리고 호흡으로도 수분이 빠져나가죠. 그래서 아침에 물 한 컵을 마셔주면 마치 말라있던 엔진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몸이 깨어납니다. 제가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물을 안 마시고 바로 출근하던 시절엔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변비도 잦았어요. 그런데 물 한 컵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고 나니 장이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아침마다 개운하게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도 물 한 컵 습관으로 변비가 해결된 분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미지근한 물이라는 겁니다. 찬물을 마시면 위가 놀라면서 대사가 급격히 흔들릴 수 있어요. 반대로 미지근한 물은 부드럽게 위를 깨우고 장운동을 자극해 줍니다. 특히 위염이나 역류성 식도염 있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마시기 전에 꼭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양치나 가볍게 입안을 헹구는 것이에요. 밤새 입안에 세균이 많이 번식합니다. 세균이 잔뜩 있는 상태에서 바로 물을 마시면 그 세균이 그대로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제가 젊었을 땐 이런 습관을 소홀히 했는데 입냄새도 심하고 잇몸도 약해졌던 경험이 있습니다. 오십 대 이후부터는 반드시 물 마시기 전에 입안을 헹궜습니다. 그 이후로 잇몸 건강도 좋아졌고 치과 갈 일이 훨씬 줄었습니다. 여러분, 내일 아침 일어나면 꼭 양치나 입 헹굼 먼저 하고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몸을 깨워 보십시오. 분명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삼십 년 동안 지켜온 아침 공복 음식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계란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뭐 드셨습니까? 혹시 그냥 커피만 드시지 않았나요? 그런 분들은 오전에 금방 피곤하고 집중이 흐트러졌을 겁니다. 저도 예전엔 그랬습니다. 그런데 계란을 아침마다 챙기면서 오전이 달라졌습니다. 집중력이 훨씬 좋아졌고 배고픔이 줄었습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해 근육을 지켜주고 노른자에는 뇌 기능에 좋은 콜린과 눈을 보호하는 루테인이 들어 있습니다.
제가 여든이 되도록 기억력에 큰 문제가 없는 이유 중 하나가 이 계란 덕이라고 확신합니다. 환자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 대 남성 환자분이 늘 아침을 거르고 점심을 폭식하던 분이 있었는데 제가 계란 두 개만 챙기라고 했습니다. 두 달 만에 뱃살이 줄고 혈당도 안정됐습니다. 본인이 너무 놀라워했죠. 여러분도 내일 아침 삶은 계란 하나만 드셔보세요. 몸이 달라집니다. 둘째는 무가당 그릭요거트입니다. 제가 오십 대 후반에 변비로 고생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릭요거트를 꾸준히 먹으면서 장이 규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침에 장이 편해야 하루가 편하구나. 그릭요거트는 단백질이 일반 요거트보다 훨씬 많고 유산균이 장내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변비뿐 아니라 면역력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한 육십오 세 여성 환자분이 있었는데 변비 때문에 늘 힘들어하던 분이에요. 제가 무가당 그릭요거트를 추천했고 여기에 블루베리랑 아몬드를 곁들여 먹으라고 했습니다. 세 달 만에 변비가 사라졌고 피부가 환해졌다고 본인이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반드시 무가당이어야 합니다. 단맛 나는 건 다 피하세요. 셋째는 고구마입니다. 저는 고구마를 천연 에너지 공급원이라고 부릅니다. 작은 고구마 하나면 오전 내내 허기가 사라집니다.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건강에도 좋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죠. 제가 사십 대 후반에 점심 전마다 군것질을 달고 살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고구마를 하나 먹기 시작하면서 점심까지 군것질 생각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큰 고구마 여러 개 대신 작은 고구마 하나만 드셔야 합니다. 전날 찌고 식혀서 드시면 혈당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넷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는 위 점막을 보호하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저는 여든이 된 지금까지 소화제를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환자분들 중에도 아침마다 속쓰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서 위염 증상이 크게 줄었습니다. 저는 아침마다 양배추를 한 줌 데쳐 계란과 함께 먹습니다. 씹는 맛도 있고 속도 편안합니다. 또 잘게 다져서 그릭 요거트에 넣으면 아삭아삭해져서 맛도 좋습니다. 다섯째는 통귀리 오버나이트 오트입니다. 통귀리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섬유질이 풍부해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당뇨나 고지혈증 환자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제가 귀리를 먹기 시작하면서 오전 에너지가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십일 시쯤 배고프고 피곤했는데 지금은 점심까지 집중력이 이어집니다.
전날 밤에 무가당 요거트에 귀리 세 큰술 넣어두고 아침에 블루베리와 아몬드를 얹어 드시면 완벽한 한 끼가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계란, 요거트, 고구마, 양배추, 통귀리 이 다섯 가지를 저는 삼십 년간 지켜왔습니다. 그 결과 혈당은 정상이고 혈압도 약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소화도 늘 편안합니다. 저는 지금도 하루 만보를 걷고 환자를 진료하고 손주들과 뛰어놉니다. 내일 아침부터 딱 하나만 바꿔보세요. 일어나서 양치하고 미지근한 물 한 컵 마시고 계란 하나든 작은 고구마 하나든 시작해 보세요. 분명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 공복에 절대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 두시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건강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